네. 저 너무 휘어 있어. 얼마나 열정적으로 했으면 저 사람이 바늘이 휘어 있냐고.
저 달고나 무조건 잘 뽑히는 방법 압니다.
안 돼, 안 돼.
아저씨, 저 달고나 무조건 잘 뽑히는 방법 알아요.
이렇게 안 깨지고. 어, 쟤는 말이야, 어? 야, 툭 하면 다 깨졌다고.
음, 예쁘게 됐다.
근데 안 말해줄 거야.
햇빛 하면 열정한다.
조금, 조금 그거 두껍게 눌러야 잘 돼.
뭐 접시 이거 떼니까 반사해가지고 하는 거임?
그거 조금 두껍게 눌러야 잘 돼.
근데 벌써 그렇게 봤는데? 아니 이거 원래 이렇게 붙여있어.
나 잘, 나 잘할 것 같아, 그래.
그 우리 이제 당하면은 이제 평가생 비는 거야.
달고나는.
그 뭐지? 그 옆에 직업문이 그거 있대. 오징어 게임
니네 이거 할 수 있겠냐?
사장, 이게 사장이 찍어도
이고 총은
자.
되겠지?
엄마!
사진 찍어도 되지?
것 같아.
아가 이거 뽑고 묵고 집에서 한번 찍어보자.
어, 달고나. 달고나 오징어 게임.
애기야, 학생 한번 보자.
야, 니네 여기 앉아서 해야 되는데.
이게 달고나 맞지?
여기서? 여기 자리 있는데?
야, 앉아.
와, 달고나 그랬다. 오리색이라고 어?
어, 아, 어릴 때요.
니네 저 봐봐. 뭐 할 건데?
나?
어, 나는 골라볼까?
아니, 저, 그, 저 그림을 봐봐.
아, 나 하트.
어, 나는 별!
이게 오리라서.
난 별. 근데 별이었어.
어, 나 그만 별.
다온이 모양 골랐어? 아저씨 드렸어? 어디?
별이랑 동그라미랑.
엄마, 나 하트 할래.
아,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아, 예, 드릴게.
오야
하고 드릴게요.
네가 빨라면 여기 아니야?
오.
아닌데 밑에 부분 긁었어.
이게, 칠인가 칠인게.
오. 나 성공할 거.
여기 끌다 그냥 끝났어. 나 여기
가격은
너
니 총땡다 총땡.
다온아 2,000원입니다.
골라, 하트, 그냥 골라.
난 별.
모양이 있고, 나온데
없는데?
하트하고 너는 뭐야?
별.
나 별.
별.
어, 이거, 어, 없어.
엄마, 하트가 없어.
하트?
엄마 난 곰돌이.
그 너무 커서 할 수 있겠어?
아니야. 어, 장,
여기 있는 거, 이게 하트네. 아니야?
어, 아니, 아닌데?
하트 없네.
토끼야, 나 토끼 할래.
너는
난 이거.
잔인해.
너무 작다.
아!
다온아, 다온이 거 이제 붙는가 봐.
엄마, 막바지야.
아 진짜
음.
못 하는 거야, 이제.
그거 말하는데 나 왜 쿨한
엄마, 나 또 이거 띵.
그거 먹는 거야, 입으로.
사람이야.
이거 아저씨 드려, 줘.
아, 나 극혐이잖아.
아니야.
끝판왕을 하고 왔다 내가.
여기요. 오징어 게임으로 핥아서 하는 내가
너
자, 오징어 게임 그냥.
꽤나 많이 했잖아.
오, 바람은 많이 부네.
꽝. 내 거다.
나 오늘 달고나를 새로.
엄마, 시원해.
근데 좀 그늘에 있으면 좋겠구만.
찍어야 돼.
나, 별.
다른 눈빛이 다른 거야.
야, 내가 정말 니도 같이 니도
잠깐만 이거 이거.
끼우.
오늘 달고나, 달고나, 달 어, 저기.
달고나다.
달고나다.
음.
오징어 게임처럼.
어, 나 오징어 게임 하는데, 달고나. 달고나 오징어 게임이야.
야, 저, 너 몇 살이야?
골랐어, 이거.
오징어 게임도 이제 일상 마냥 피피 하고 다니는 거
이거 제가 더.
단청 축하합니다.
아니야? 애들 다 터린다.
라고 하네.
엄마 당첨이 뭐야?
응, 우리 거?
성공하면 하나 더.
어. 하나 더 해주는 거야?
이거 봐봐, 언니들 봐봐. 열심히 하자, 저렇게.
아, 저거 해야 되는 거예요?